민수기 22장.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여리고 옆 요단 이편에 있는 모압의 평지들에 진을 쳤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에게 행한 모든 것을 보았더라. 모압이 백성들을 몹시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수가 많기 때문이라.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인하여 고민하더라. 모압이 미디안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이제 이 무리가 마치 소가 들의 풀을 핥아먹음같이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을 핥아먹으리라 하니, 십볼의 아들 발락이 그때에 모압인들의 왕이었더라. 그러므로 그가 프돌로 보올의 아들 발라암에게서 사자들을 보냈는데 그곳은 그의 백성의 자손의 땅 강가에 있더라. 그를 불러 말하기를 이집트에서 나온 한 백성이 있는데 보라, 그들이 지면을 덮으며 우리의 맞은편에 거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청하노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이는 그들이 나에게 너무나 막강함이라. 혹 내가 우세하여 우리가 그들을 쳐서 내가 그들을 이 땅에서 쫓아낼까 함이니 이는 내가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고 내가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것을 내가 앎이라 하더라. 모압의 장로들과 미디안의 장로들이 그들의 손에 점값을 들고 떠나 발라암에게 이르러 발락의 말을 그에게 고하니 발라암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 밤을 여기에서 유숙하라. 그러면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다시 말을 전하리라 하니 모압의 고관들이 발라암과 함께 유하니라. 하나님께서 발라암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너와 함께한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시니 발라암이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내게 보내어 말하기를 보라, 이집트 땅에서 나온 한 백성이 있는데 지면을 덮었으니 이제 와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혹시 내가 그들을 이길 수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나이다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았느니라 하시더라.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락의 고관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땅으로 들어가라. 이는 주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떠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이라 하니, 모압의 고관들이 일어나 발락에게 가서 말하기를 발라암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하더이다 하더라. 발락이 다시 그들보다 더 높은 고관들을 더 많이 보냈더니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렇게 말하더이다. 내가 네게 청하노니 내게로 오는데 아무 것에도 방해받지 말라. 내가 그대를 아주 큰 존귀로 높여줄 것이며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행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청하노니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하더라. 발라암이 발락의 신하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발락이 내게 은과 금으로 가득 찬 그의 집을 준다 해도 내가 주 나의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덜 행하거나 더 행할 수 없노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너희에게 청하노니 너희도 이 밤을 여기서 묵으라. 나도 주께서 내게 무엇을 더 말씀하시는지 알아보리라 하더라. 밤에 하나님께서 발라암에게 임하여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만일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오면 일어나서 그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만 할지니라 하시니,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의 고관들과 함께 떠났더라. 그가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일어났으니 주의 천사가 그의 대적자로서 길에 섰더라. 그때 발라암은 그의 나귀를 타고 있었고 그의 두 종이 그와 함께 있었는데 나귀는 주의 천사가 그의 손에 칼을 빼어 들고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들로 들어가니 발라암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때리니라.
그러나 주의 천사가 포도원의 좁은 길에 서 있고 이편과 저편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주의 천사를 보고 몸을 담에 밀어붙여 발라암의 발을 그 담에다 뭉개니 그가 다시 나귀를 때리더라. 그러자 주의 천사가 좀 더 나아가서 오른편으로나 왼편으로도 돌이킬 길이 없는 좁은 곳에 섰더라. 나귀가 주의 천사를 보고 발라암의 아래에 엎드리니 발라암이 활을 발하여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주께서 나귀의 입을 여시니 나귀가 발라암에게 말하기를 네가 내게 무엇을 하였기에 네가 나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하더라. 발라암이 나귀에게 말하기를 이는 네가 나를 조롱하였기 때문이라. 내가 내 손에 칼을 가졌더라면 지금 내가 너를 죽였으리라 하니 나귀가 발라암에게 말하기를 나는 네 것이 된 때부터 오늘까지 네가 타는 나귀가 아니냐. 네가 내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더냐 하니 그가 말하기를 없었느니라 하더라. 그때 주께서 발라암의 눈을 여시니 주의 천사가 그의 손에 칼을 빼어 들고 길에 서신 것을 그가 보고 자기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주의 천사가 그에게 말하기를 어찌하여 너는 내 나귀를 이처럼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갔으니 이는 너의 길이 내 앞에 패역함이라. 나귀가 나를 보고 내게서 이렇게 세 번이나 돌이켰느니라. 나귀가 내게서 돌이키지 않았더라면 지금쯤에는 내가 너를 분명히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하니라. 발라암이 주의 천사에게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당신께 나를 막아 길에 서신 것을 당신께서 나를 막아 길에 서신 것을 내가 몰랐사오니 그러므로 이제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다시 돌아가겠나이다 하니 주의 천사가 발라암에게 말하기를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만 말할지니라 하니라. 그러므로 발라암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더라.
발락은 발라암이 온다는 말을 듣고 맨 끝 지경 아르논 경계에 있는 모압의 한 성읍까지 그를 맞이하러 나갔더라. 그때 발락이 발라암에게 말하기를 내가 그대에게 사람을 보내어 간절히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그대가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실수로 내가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할 수 없겠느냐 하니, 발라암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보소서, 내가 당신께 왔으나 내게 무엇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으리이까? 나는 하나님께서 내 입에 넣어주시는 말씀을 말하리이다 하고, 발라암이 발락과 동행하여 그들이 키럇 후솥에 이르렀더라. 발락이 소와 양으로 제사를 드리고는 발라암과 그와 동행한 고관들에게 보냈더라. 아침에 발락이 발라암을 데리고 바알의 산당에 올라가 발라암으로 거기서 그 백성의 맨 끝을 보게 하더라. 23장. 발라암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여기에다 나에게 7 제단을 쌓아주고 여기에 숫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해 주소서 하니, 발락이 발라암의 말대로 하매 발락과 발라암이 각각 제단에 숫송아지 1마리와 숫양 1마리를 드리니라. 발라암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그러면 내가 가리니 혹시 주께서 나를 만나러 오시리이다. 주께서 내게 보여주시는 것은 무엇이나 내가 당신께 말하리이다 하고 그는 산당으로 가니라. 하나님께서 발라암을 만나시니 그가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내가 7 제단을 준비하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 1마리와 숫양 1마리를 드렸나이다 하니, 주께서 발라암의 입에 말씀을 넣으시고 말씀하시기를 발락에게 돌아가서 너는 이렇게 말하라 하시니라. 그가 발락에게 돌아갔더니 보라, 그가 그의 번제물의 희생제 곁에 섰으며 그와 모압의 모든 고관들이 섰더라. 발라암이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모압 왕 발락이 아람에서 동편 산지에서 나를 데려다가 말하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비난하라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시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주께서 비난하시지 않은 자를 내가 어찌 비난하리요. 내가 바위들의 꼭대기에서 그를 보며 작은 산들에서 그를 보니 보라, 이 백성이 홀로 거할 것이요 민족들 가운데 있는 것으로 여기어지지 아니하리라. 야곱의 티끌을 누가 계산할 수 있으며 이스라엘의 4분의 1의 수를 누가 계산할 수 있으랴. 나로 의인의 죽음으로 죽게 하고 나의 종말이 그와 같이 되게 하라 하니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기를 그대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같이 행하느냐. 내가 원수들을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려왔더니 보라, 그대는 그들을 전부 축복하였도다 하더라. 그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주께서 내 입에 넣어주신 것을 말하도록 주의해야 하지 않겠나이까 하니 발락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네게 청하노니 나와 함께 다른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내가 그들을 볼 수 있으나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부분만을 보리니 거기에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더라. 발락이 그를 소핌의 들로 데리고 가 피스가의 정상에 이르러 7 제단을 세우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를 드리더라. 그가 발락에게 말하기를 내가 저기서 주를 만날 동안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주께서 발람을 만나사 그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발락에게 다시 가서 이렇게 말하라 하시니라. 발람이 그에게 왔더니 보라, 그가 자기 번제물 곁에 서 있고 모압의 고관들도 그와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더냐 하니 발람이 가서 자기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발락이여 일어서서 들으라. 너 십볼의 아들이여 나에게 경청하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며 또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행하지 않으시랴? 또한 이르신 것을 이루지 않으시랴? 보라, 내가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니 그가 복주신 것을 내가 바꿀 수 없도다. 주께서는 야곱의 죄악을 보지 않으시며 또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않으셨도다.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왕을 환호하는 소리가 그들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으니 그 힘이 유니콘의 힘 같구나. 정녕 야곱을 대적할 만한 마법이 없고 이스라엘을 대적할 점술이 없도다. 이때를 따라 야곱과 이스라엘을 말하게 되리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일이 어떠하냐 하리라. 보라, 백성이 큰 사자같이 일어나고 젊은 숫사자같이 스스로 일어서리니 그가 먹이를 먹으며 죽인 것의 피를 마실 때까지는 눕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그러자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전혀 저주하지도 말고 전혀 축복하지도 말라 하더라. 그러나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당신에게 고하기를 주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내가 꼭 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았나이까 하더라. 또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기를 내가 네게 청하노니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데려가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면 혹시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여시몬이 내려다 보이는 프올의 정상에 데려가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여기에 나를 위하여 7 제단을 쌓고 나를 위하여 숫송아지 7과 숫양 7을 준비하소서 하니 발락이 발람이 말한 대로 하여 각 제단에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씩을 드리니라. 발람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주를 기쁘시게 하였음을 보고 다른 때처럼 마법들을 구하러 가지 아니하고 자기 얼굴을 광야 쪽으로 향하여 두더라. 24장. 발람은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주를 기쁘시게 하였음을 보고 다른 때처럼 마법들을 구하러 가지 아니하고 자기 얼굴을 광야 쪽으로 향하여 두더라. 발람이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들의 지파대로 자기 장막에서 거하는 것을 보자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신지라. 그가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뜬 자가 말하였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 전능하신 분의 환상을 본 자, 무아지경에 빠졌으나 자기 눈을 뜬 자가 말하였도다.
오 야곱아, 네 장막들이 어찌 그리 좋은가. 오 이스라엘아, 네 성막들이 어찌 그리 좋은가. 그들이 뻗어감이 골짜기들 같고 강가의 동산들 같으며 주께서 심으신 알로에 나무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의 물통에서는 물이 넘칠 것이요 그의 씨는 많은 물에 있을 것이며 그의 왕은 아각보다 더 높으리니 그의 왕국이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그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으니 그의 힘이 마치 유니콘과 같도다. 그는 그의 원수된 민족들을 삼키며 그들의 뼈를 꺾고 그의 화살들로 꿰뚫으리로다. 그가 엎드리고 누움이 마치 사자 같고 큰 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일으키랴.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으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니라. 그러자 발람에 대한 발락의 분노가 일어나 발락이 손뼉을 치며 발람에게 말하기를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들을 저주하려는 것인데 보라, 그대가 이처럼 그들을 모두 세 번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그대는 그대의 처소로 달려가라. 나는 그대를 큰 존귀로 높여주기로 작정하였으나 보라, 주께서 그대를 존귀하지 못하게 막았도다 하더라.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기를 내가 당신이 내게 보낸 사자들에게도 말하지 않았나이까. 말하기를 발락이 내게 은과 금이 가득 찬 그의 집을 준다 해도 나는 주의 말씀을 어겨서 선악간에 내 임의로 말할 수 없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나는 내 백성에게로 가거니와 오소서 훗날들의 이 백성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할 것을 내가 당신에게 알려주리이다 하더라. 그리고 그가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뜬 자가 말하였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 지극히 높으신 분의 지식을 안 자, 전능하신 분의 환상을 본 자, 무아지경에 빠졌으나 자기 눈을 뜬 자가 말하였도다. 내가 그를 볼 것이나 지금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볼 것이나 가깝지 않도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올 것이며 한 흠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 모압의 구석구석을 쳐서 셋의 모든 자손들을 멸망시키리라.
에돔이 소유가 될 것이요 세일도 그의 원수들을 위한 소유가 될 것이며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동하리라. 통치권을 가지신 분이 야곱에게서 나와서 그 성읍의 남은 자를 진멸하시리라 하더라. 또 그가 아말렉을 바라보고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아말렉이 민족들 가운데서 첫째였으나 그의 종말에는 그가 영원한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그가 케닌들을 바라보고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너의 처소는 견고하니 내가 내 보금자리를 바위에 두는도다. 그러나 케닌이 쇠잔해지리니 그리하여 앗수르가 너를 사로잡아 끌고 가리라 하더라. 또 그의 비유를 지어 말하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면 살 자가 누구랴. 배들이 키팀 해변에서 와서 앗수르를 괴롭히고 에벨도 괴롭히리라. 그러나 그도 영원히 멸망하리라 하고 발람이 일어나서 갔으니 자기 처소로 돌아갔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아멘. 민수기 22장, 23장, 24장 말씀이었습니다. 주 예수여, 놀랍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발람의 마음이 전적으로 주님의 뜻과 부합하지는 못했지만 주를 두려워하고 주를 경외함으로 주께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발람을 통하여 축복해 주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글을 읽는 나와 이 글을 듣는 우리로 하여금 모두에게 주님은 당신의 사랑을 주시고 싶어 하시고 당신이 주고자 하는 축복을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마음껏 우리에게 부어주옵시고 마음껏 우리들 속에서 주님의 경륜을 펼쳐주옵소서. 말씀 하나하나 세밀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